아빠.
응?
어쩌죠?
그래.
어. 아빠.
어?
있어요.
어?
아빠.
어?
있어요.
아빠한테 뭐라 그랬어? 아빠 똥 싸 했어?
어.
<laughs>
응, 응.
어, 다시 해봐. 밀어. 밀어.
응, 너도.
밀어야지. 이렇게 밀어.
아빠.
응? 어?
맞아.
그래.
응. 응.
이렇게 손잡이 내려서 밀어야지. 옳지, 밀어. 옳지, 밀어. 밀어.
응, 저도.
도아야, 손잡이를 내려서 밀어. 내려서 밀어야지, 손잡이. 옳지. 밀어. 밀어. 옳지, 옳지. 그렇게 하는 거야.
아빠.
응?
너도. 응.
어, 내려서. 이제 똑똑똑 할 거야?
응.
응. 밀어.
아빠.
응?
아자, 아자.
응?
엄마.
응?
너도. 응. 응.
내려서, 손잡이 이렇게 내려서 밀어. 내려서, 옳지. 내려서 밀어. 옳지.
응.
다시 해봐. 아니, 거기 말고 옆에.
응.
옆에 이렇게 내려, 이렇게. 이렇게 손잡이 내려봐, 도아.
옆에, 조금 더 옆에. 옳지, 옳지. 옳지, 밀어. 또 닫았어, 도아가.
응.
밀어. 손잡이 내려서 밀어봐. 옳지. 내려. 내려. 옳지. 내려. 옳지. 내려서 밀어.
아빠는.
어. 밀어봐. 탁 밀어. 오늘 구월 구일 저녁 열 시가 다 됐어요. 우리 도아 아빠 응가도 못하게 계속 문 열고 아빠 아빠 그랬어. 그치?
아빠도.
어, 저기 가서 도아가 계속 문 열었지?
아빠로.
응.
아빠랑.
응? 아, 볼 거야? 볼 거 없어. 코 잘까 이제? 도아 안 잘 거야?
응.
왜? 우리 도아 자야 돼. 열 시나 됐는데? 응? 어? 무슨 소리지?
어.
어?
뭐지?
응. 아빠 다시 불러봐 가서. 아빠 불러봐 가서.
아빠.
<laughs> 저 앞에 가서 해야지. 아빠 어딨어?
응.
아빠 어딨어? 귀여워. 아휴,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안 돼? 그럼 똑똑똑 해야지. <laughs> 우리도 말귀도 다 알아들어요. 문 열어주세요 해.
알겠어. 응. 가자, 가자. 응.
아빠가 뭐라 그러셔? 응? 도 아빠가 뭐라 그러셨어?
응.
어?
아빠요.
응?
아빠요.
응.